Okay, okay. Alright, alright.
안녕하세요, 파크골프 가족 여러분. 오늘은요, 짧은 퍼팅인데요. 우리가 깃대 근처에서 깃대 근처에서 붙여, 잘 붙여놓고 어, 보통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깃대 보고 치라고. 그런데 깃대 보고 치고 치려고 하는데 뭐 약간 세서 또 짧아서 아니면 방향이 좀 약간 틀어져서 좌우로 간다든지 깃대로 들어간다고 했는데 공이 홀, 고, 홀컵을 넘어서 막 뒤로 빠지는 경우도 있고요. 어, 그런 경우에 대해서 그런 것들을 방지하는, 방지하고자 하는 그런 짧은 퍼팅, 예, 깃대 보고 쳐라. <laughs> 어, 깃대 보고 치면 어떻게 될까요? 어, 깃대 맞고 들어가겠죠. 근데 그것이 센 데든지 또 약하다든지 그래서 그 발생되는 상황을 좀 예방하고자 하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잘 보시고 어, 연습 많이 하셔가지고 좀 더 퍼팅의 실력자가 되시기를.
네, 우리가 어, 파크 골프 채 길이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일 미터 조금 안 되는 거리거든요. 잘 붙여놓고 퍼팅을 합니다. 그랬을 때 어, 대부분 들어가는데 깃대를 보고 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깃대 맞고 들어가는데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 깃대를 맞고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어, 비슷한 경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파크 골프채 하나 정도 길이를 놓고 그렇게 이제 잘 갖다 붙였습니다. 그래서 퍼팅을 하죠. 어, 가상의 점을 놓고 자, 퍼팅을 합니다. 아, 근데 이렇게 세게 치니까 깃대를 맞고 들어가야 되는데 세게 치니까 안 들어가죠. 이건 너무 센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하지 않으시고요. 어, 힘 조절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적당한 힘 조절을 하셔야 깃대 맞고 들어가는 거죠. 어, 약간 경사진 곳이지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에서 자, 방향을 바꿔서 해보는데 똑같습니다. 원리는요. 가상의 점과 깃대와 일치시켜야죠. 퍼팅을 해보겠습니다.
위에서 경사진 곳에서 아래에 홀컵이 있는 경우인데요. 네, 방향이 잘못되니까 밑으로 쭉 내려갔습니다. 오비가 나오는 거고요. 이것도 역시 방향을 잘못 잡아서 쭉, 이번에는 위에서 경사진 곳에서 아래에 홀컵이 있는 경우인데요. 네, 방향이 잘못되니까 밑으로 쭉 내려갔습니다. 오비가 나오는 거고요. 이것도 역시 방향을 잘못 잡아서 쭉 내려갔습니다. 아, 그러니까 짧은 거리를 남겨두고서 퍼팅을 잘못하니까 완전히 그냥 굴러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이런 경우는 힘 조절을 잘 해야 되고요. 또 깃대를 맞춰서, 어, 홀컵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략법이 제일 좋습니다. 자, 깃대와 일치시켜야 되죠. 가상의 점과 깃대와 일치시켜서 깃대를 맞고 들어가게끔 하, 해,
들어가게끔 해야 되는 거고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짝 쳐서 깃대 맞고 들어간다는 심정으로 퍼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비슷한 거리에 놓고, 자, 일직선을 한번 만들어 봤죠. 가상으로. 지금 저렇게 실제로 할 수는 없는 거지만 마음속으로 깃대를 맞춘다는 마음으로 해서, 예, 깃대 맞고 들어가게끔 힘 조절을 잘해야 됩니다. 경사진 곳에서는요, 세게 치면은 깃대 맞고 빠질 수도 있고요, 옆으로 가면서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치면서 깃대를 맞춘다는 마음으로. 네, 이번에는 평지에서 짧은 퍼팅인데요. 마찬가지로 깃대를 맞춘다는 마음으로 치고서 들어가게끔 해주시면 되겠고요. 짧은 거리라도 항상 깃대와 공과 클럽 페이스를 일치시킨다는 마음으로 퍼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짧은 퍼팅이라고 오케이를 받는다고 어, 대략 대충 치시거나 어, 그 다음에 공을 짚는 경우가 생기죠. 그런 습관은 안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최소한 짧은 거리, 짧은 거리, 거, 짧은 거리라도 어, 항상 스탠스를 정확하게 서서 컵인을 하는 그런 퍼팅 자세를 임하셔야 그것이 습관이 됩니다. 몸에 작은 습관이 쌓이다 보면 큰 습관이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우리가 흔히 보면 오케이 뭐 하면서 공 집어가고 또 대충 한 손으로 치고 이런 경우가 생기거든요. 이런 것들을 평상시에 자꾸 습관 들이다, 습관을 들이다, 습관을 들이시면 자꾸 이제 두려운 거죠. 짧은 퍼팅 안 들어가면 어떡하나, 안 들어가면 어떡하나 라는 두려움 때문에 못 넣는 경우도 있으시죠. 저도 지금 네, 그냥 대충 넣으려고 했는데 다시 한번 보면서 예, 깃대 맞고 넣는 그런 습관을. 네, 짧은 퍼팅이라도요, 가상의 점을 항상 찍어 주시고 그 다음에 공과 깃대와 클럽 페이스가 항상 일치가 되게끔 짧은 거리라도 항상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퍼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퍼팅도 한타, 티샷도 한타입니다. 이 짧은 퍼팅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스코어가 달라지죠. 자, 이번에 보겠습니다. 아, 네, 이런 경우가 발생이 됩니다. 지금 가상의 점과 깃대를 일치시키지 않고 대충 쳤습니다.
그래서 짧은 퍼팅일수록 더욱 신중하게 퍼팅을 해야 됩니다.
네, 이번 퍼팅은 깃대를 조금 세게 맞추면서 컵인이 되는 퍼팅을 해보겠습니다. 네, 깃대 맞고 잘 들어갔고요. 또 이번에도 공과 가상의 점과 깃대와 정확히 일치시킨 다음에 퍼팅을 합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여기는 엄청나게 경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놓으면 그냥 지가 굴러가죠. 이렇게 막 굴러갑니다. 이런 곳에 어, 공이 위치해 있을 때는 홀컵이 현재 여기에 있는데요. 여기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쪽에 홀컵이 이 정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랬을 때 얘하고 공하고 가야 되는데요. 일치하게 가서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사실은 얘가 약간 또 이쪽으로 경사졌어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렇게 경사지고 이렇게 경사졌기 때문에 보시기에 이렇게 좀 과, 과장하게 할게요. 이렇게 경사지고 또 얘는 이렇게 경사진 곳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 그럴 때도 얘를 보고 치시는 거죠. 요 홀컵이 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될 때는 여기를 막상 봤지만 공이 오다가, 공이 오다가 이렇게 흘러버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헤드업을 하게 되고 자꾸 쳐다보게 되는데, 짧은 영, 짧은 퍼팅도 어, 자신감을 가지고 깃대를 맞춘다, 깃대를 맞춘다라는 마음으로 맞추는데 홀컵은 여기에 있다, 요 뒤에 있다라고. 왜냐하면 경사가 약간 있기 때문에 조금만 그 평상시대로 치면 오다가 말든지 옆으로 흐르게 되죠. 경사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그 점을 좀 주의하고 주의해서 퍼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굴러가는데요. 요쯤에다 놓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홀컵을 향해서 치는데 홀컵이 약간 위에 있다라는 마음으로 깃대를 맞춰서 컵 in이 되도록 합니다. 역시 어, 공과 임의의 가상점과 클럽 페이스와 깃대를 일치시켜서 퍼팅합니다. 네, 들어갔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반대의 경우인데요. 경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보시기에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 있어요. 여기서 홀컵의 위치가 경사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좀 과장되게 제가 채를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경사가 있어요. 근데 이 경사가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살짝만 해도 그냥 막 혼자 굴러 내려갑니다. 홀컵 지나서는. 그러니까 여기다 놓으면 자동으로 지가 굴러 내려갑니다. 여기다 놓으면 자동으로 지가 굴러 내려가요. 지금 안 섰는데 이렇게 되면 지가 자동으로 쫄쫄쫄쫄쫄쫄 가면서 갑니다. 그래서 경사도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자, 요 정도 거리에서 놓고 했을 때는 홀컵이 어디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냐면 요 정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정도 홀컵 앞에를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세게 칠 이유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깃대를 겨냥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 깃대를 살짝 맞추고 들어간다는 마음으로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어, 잘못하면 저쪽으로 홀컵을 살짝 빗나간다든지 훑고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깃대를 보고 쳐라 이렇게 되는데, 깃대를 보고 치는데 여기서는 세게 치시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적당한 힘 조절이 필요하신 거겠죠. 자, 지금 약간 경사가 져 있는 어, 홀컵을 공략하는 짧은 퍼팅을 홀, 홀, 짧은 퍼팅입니다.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항상 깃대하고 나하고 사이에 임의의 가상점을 마찬가지로 보고 깃대하고 연결시키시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홀컵을 공략하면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깃대 맞고 들어갔죠. 너무 세게 치면 또 밥보다 고추장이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좀 어려운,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하나 신중하게 퍼팅을 하셔야 되죠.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도요. 놓고 가상에, 가, 공 앞에 가상에, 어, 점을 놓고 일치시킨 다음에 뒤에서 그걸 보고 그대로 가서 봅니다. 여기서도 헤드업 하지 마시고 믿음을 가지시고 툭 쳐서 깃대를 맞고 들어가게끔 퍼팅을 해 정도 거리에서 이제 자신감 있게 퍼팅을 하시면 되죠. 깃대와 공 앞에 임의의 가상점을 보시고 자신 있게 공 위치가 약간 왼쪽으로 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습관을 그렇게 들이시고요. 공이 뭐 앞, 공의 위치가 가운데에 있다가 왼쪽에 있다 오른쪽에 있다 하지 마시고 자기가 늘 항상 위치하는 곳에 공을 위치하시면서 일관성 있는 퍼팅을 하시는 게 좋겠죠. 퍼팅 하겠습니다. 네, 깃대를 맞고 들어갔습니다. 자, 다음 하나 또 해보겠습니다. 가상의 점을 앞에 만들고 그것과 내 스탠스를요, 정렬을 잘 하시고 그대로 깃대를 맞춘다는 생각으로 퍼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짧은 퍼팅, 어, 영상 어떻게 보셨어요? 아주 작은 짧은 거리, 뭐 십 센티미터, 뭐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뭐 일 미터, 이것도 한타입니다. 한타. 멋진 티샷. <laughs> 특히 롱홀에서 멋진 티샷도 한타. 그 다음에 짧은 파쓰리도 한타입니다. 티샷도 한타, 퍼팅도 한타니까 이 퍼팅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평상시에 대충 이렇게 넣지 마시고, 예, 신중하게 하나 이렇게 그렇게 퍼팅을 하시는 습관이 몸에 배신다면 아주 실력자가 되실 것 같습니다. 어, 퍼팅의 중요성은 뭐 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짧은 퍼팅도 잘 넣으셔가지고 좀 더 스코어도 잘 관리하시고 즐거운 라운드 하시길 바랍니다. 어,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